네, 안녕하십니까. 정법자입니다. 이 계몽령이 어, 일어나고 나서 참 마음이 좀 홀가분해진 게 있습니다. 예. 어, 뭐 지난 영상에서도 얘기했지만 <clears throat> 이제 옛날에는 좀 약간 타부시해서 얘기 못했던 거 있잖아요. 어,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는 좀 홀가분하게 어, 얘기를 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이제 뭐 한 나라의 지존이 뭐 체포돼서 끌려가고 뭐 수갑차고 어? 뭐 재판받고 뭐 이런 상황에서 한마디로 이게 이제 뭐 깔 거 다 깠잖아요, 우리가. 응? 깔 거 다 깐 이 마당에서 우리가 못할 게 뭐 있냐. 뭐 이런 느낌인 거지. <laughs> 그러니까 예전에는 뭐 우리가 일본 얘기하면 힘들고, 뭐 전두환 노태우 얘기하면 힘들고, 응? 십이십이 얘기하면 힘들고, 어? 광주 사태 얘기하면 힘들고, 십일육 얘기하면 힘들고, 다 뭐 이렇게 뭐 우파들은 뭐 이렇게 못한 얘기가 많았잖아요. 너무. 응? 뭐 안기부 얘기해도 못하고, 중앙정보부 얘기도 못하고, 다 뭐 족쇄를 걸어놔가지고 도대체 지난 어, 몇십 년 동안 저도 그것 때문에 말도 못한 지가 너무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요번에 이 윤 대통령 때문에 너무 좋은 게 뭐냐면, 제가 사실 이거 유튜브 하면서 참 기분 좋은 게 뭐냐면, 어느 순간부터 이, 이 계엄령이 다 끝나고 이제 한 삼 개월 지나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어느 순간부터 내가 옛날에는 타부시 됐던 얘기들을 막 하고 있는 거예요. 응? 하고 있는 거야. 그 대표적인 것들이 뭐야? 어? 뭐 광주 얘기, 어? 십이십이 얘기. 어? 근데 특히나 <clears throat> 요즘 들어서 특히나 좀 이렇게 좀 할 수 있었던 얘기 중에 제일 기분 좋은 게 뭐냐면, 저는 일본 얘기를 봅니다. 일본 얘기. 그러니까 많이 사, 많은 사람들이 사실은 우리나라는 그 일본이라는 나라를 여러 가지 이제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나라인 것처럼 지금까지 생각을 많이 해왔지 않습니까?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일본 얘기를 좀 대부분 안 하려고 하고, 음? 또 한다고 하면은 이제 그거는 어, 상당히 안 좋은 얘기로 어, 이렇게 진행을 했고, 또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또 어, 먹혔어요. 그래서 뭐 백 퍼센트 흥행이 되는 것 중에서 대표적인 게 뭐예요? 뭐 이순신 이런 거지. 이순신을 주제로 해가지고 실패하기가 어렵죠. 어, 태권브이도 그렇고, 태권브이도 보면은 로봇 태권브이인데 나중에 가보면은 일본 애들이 나오잖아요. 어, 특히 우주전함, 우주전함 거북선 이런 거 보면은 어, 약간 뭐 이렇게 모양 자체가 일본 배랑 비슷한 것이 이제 우주에서 막 싸우는데 쫙 보면 이제 일본이야. <laughs> 그런 거. 그리고 뭐 일, 이, 어, 우리 뭐 머털도사네 뭐 이런 거 보면 나중에 가보면 다 일본 애들 나오고. 응? 그러니까 약간 어떤 느낌이었냐면, 구십삼 년도 이후부터 사실 약간 좀 우리나라가 이 반일을 약간 너무 공개적으로 어, 좀 많이 했어요. 네, 대표적인 게 이제 김영삼 정부 때 어, 중앙청을 이제 허무는 계획이 있었잖아요. 그거 한다고 사실 저 대학 다닐 때인데 저는 중앙청을 제 눈으로 본고 나서 얼마 후에 가보니까 없더라고요. 네. 그때부터 아마 일본에 대해서 상당히 우리가 좀 이런저런 음, 것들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뭐 중앙청 허무는 건 찬성했습니다. 솔직히 그거는. 그거는 일본을 우리가 뭐 미워하고 안 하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반일 친일을 떠나서 어, 중앙청 허무는 건 저는 찬성했어요. 그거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잘했다고 생각해요, 김영삼이. 근데 김영삼 대통령께서 뭐 일본의 버르장머리를 고치겠다는 둥, 뭐 독도 문제 이런 거 가지고 이제 많이 일본어들한테 뭐라 그랬는데 그 취지는 제가 충분히 이해를 하지만 그 이후부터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는 이상하게 뭔가 친일, 그러니까 반일을 하는 것은 민주당 쪽에서 하는 거고, 그리고 그 반일을 할 수, 하는 것, 일본을 속 시원하게 좀 뭔가 욕을 할 수 있는 나라는 민주당밖에 없다. 막 이런 프레임을 민주당 애들이 짜버렸어요. 그 이후부터 이상하게. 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우리 뭐 엠비 같은 경우도 뭐 독도도 갔다 오고 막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민주당이 워낙 그런 프레임을 짜버리니까 그 자유우파 쪽 진영에서 일본을 가지고 얘기를 안 하면 어 우리만 얘기를 안 하고 이런 분위기가 되면 안 된다. 이런, 이런 어떤 제한이 있어가지고 그 민주당의 템포를 맞추려면 우리도 이제 그럴 수밖에 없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우리도 이제 그런 비슷한 얘기를 했었죠. 근데 이게 뭐가 문제냐면 그게 우리나라 국익에 도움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걸 따져야 되는데 그걸 이제 안 따지고 어 계속 어떻게 보면은 이제 반일이냐 친일이냐 이 논쟁만 계속 해왔던 것이 지난 수십 년입니다. 근데 특히 특히 문재인 정부 때 들어서면서 문재인 정부 때 들어서면서 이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아, 토착왜구란 말이 나오기 시작해요. 토착왜구. 그 전만 해도 토착왜구란 말이 없었어. 어. 박근혜 정부 때까지만 해도 뭐 토착왜구네 이런 말 잘 안 썼어요. 근데 언제부터 토착왜구네 이런 말이 자꾸 나오게 되냐면 문재인 정부 때부터 토착왜구란 말이 나오기 시작한 거야. 음. 물론 그 전에도 쓰는 놈들이 있었지. 김어준이 같은 새끼들은 썼는데 일반적으로 방송이라든지 이런 데서 토착왜구네 뭐 이런 말을 쓰는 것은 문재인 정부 때였다부터 얘기죠. 왜 그랬냐? 문재인 때부터 본격적으로 반일 프레임을 가지고 본인의 독단, 독점적인 컨텐츠로 만들어 버렸어요. 음, 일본을. 특히 그 문재인의 적자라고 할 수 있는 조국 같은 경우는 yes, 뭐야, yes 조국, yes 조국 no Japan. 아, 이런 식으로 이제 구도를 짜버렸지. 음. 그러면서 이제 반, 일, 일본 제품 이제 뭐야, 불매운동을 이제 벌이기 시작했죠. 이제 조국이.
아시겠지만 조국이라는 사람은 그야말로 내로남불한 사람이잖아요. 이게 자유우파가 싫어하는 두 가지 종류의 인간이 있는데 하나는 이재명이고 하나는 조국이잖아. 응? 그러니까 이재명이는 왜 싫으냐? 이재명이는 기본적으로 쌍놈이기 때문에 싫어하는 거고, 자유우파가. 응? 쌍놈이기 때문에. 그냥 모든 쌍놈, 모든 쌍놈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everything. 쌍놈's everything이잖아. 쌍놈's everything. Everything of 쌍놈. 음, 이기 때문에 우리가 자유우파가 싫어하는 건데, 그러니까 성격만 안 좋은 게 아니라 나라를 망치는 존재이기 때문에 싫어하는 거죠. 자유우파는 그냥 성격만 안 좋다고 싫어하진 않아. 성격 안 좋아도 나라 살리면 좋아해요, 우리 자유우파들은. 음. 일단 나라를 망치거나 경제를 까먹거나, 어? 안보를 불안하게 하거나 이러면 무조건 다 쌍놈이거든, 우리한테. 또 하나는 뭐냐면 조국이에요. 그 조국은 우리가 왜 싫어하냐? 쌍놈도 있는데 조국은 또 왜 싫어하냐? 조국은 뭐냐면 내로남불이니까. 우리가 이제 쌍놈이라는 거는 적극적 개념이잖아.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나라를 망치는 개념이 쌍놈인 거고, 내로남불은 뭐냐면 그냥 보기가 역겨운 거예요. 보기가 역겨운 거예요. 저는 솔직히 윤 대통령을 왜 이해하냐면 조국이라는 애를 보기가 역겨워서 잡은 거야. 보기가 역겨워가지고. 이재명은 꼭 잡아야 될 쥐새끼니까 잡아야 되는 건데 조국은 넘어갈 수도 있었거든, 솔직히. 왜? 아, 당장 뭐 나라에 피해 주는 건 아니니까 저게. 어, 아직도 뭐 대통령 되고 이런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조국은 그냥 넘어가면 되는 거였어, 솔직히. 아, 자기 윗사람이기도 하고, 아, 막 됐다 이러는데 하는 행태가 말이 안 되게 내로남불이잖아. 본인은 엄청 세상에, 세상에 제일 착한 놈이고 세상에 제일 멋있는 놈인 것처럼 행동하면서 자식 새끼들, 어? 입학 문제에 있어서는 그렇게 완전히, 완전히 반대로 행동하고, 응? 세상에 제일 평등주의자인 것처럼 행동하면서 본인은 엄청난 특권을 누리려고 하고, 응? 그리고 미국이나 일본 이런 나라들, 이런 수입품들, 명품들 엄청 좋아하면서 그런 거 좋아하려고 어, 강남에다 빌딩 사, 사는 게 소원이라는 둥, 어? 자식 새끼들 다 연대고대 보내면서 대학원으로 그러고 앉았고, 어? 이런 만행을 저지르면서, 어? 일본 좋아하고 미국 속으로 미국 좋아하면서 결국 어떻게? 겉으로 어떻게 보면 자기 인기 세우려고, 어? 일본 불매운동하고 반미주의자인 척하고, 응? 특히 일본. 왜? 만만한 게 일본이거든. 미국은 잘못 건드리면 자기들 미국 못 들어가니까. 어? 원래 이 좌파들은 약한 놈, 약, 강한 놈들한테는 약하고 약한 놈들한테는 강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중에 만만한 게 일본이다 싶어가지고 지금 일본을 가지고 그렇게 흔드는 겁니다. 이 조국도 그렇고 특히 좌파들이 왜 이렇게 일본을 못 살리고 일본 가지고 그렇게 난리를 치나 하면 기본적으로 걔네들은요, 일본을 미워하는 게 아니야.
좌파는 기본적으로 공산주의자들은요, 모든 것은 다 목적에 부합된 도구일 뿐이야. 음. 그럼 걔네들이 목적은 뭔데? 공식적인 목적은 뭐 인민들이 다 잘 사는 나라 만드는 거지. 그러면 개인적인 비공식적인 목적은 뭐지? 아, 지들만 잘 사는 나라 만드는 거지. 예. 그러니까 이 공산주의라는 이데올로기는요, 엄청나게 비겁한 이데올로기예요. 거짓말인지를 이미 시작할 때부터 알고 있지만 이미 시작한 거짓말이라는 것을, 그 행동을 본인들이 관철시키는 거짓말을 계속하기 위해서 거짓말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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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말을 살을 쌓으면서 계속 가는 그 과정이 바로 이데올로기, 아니, 공산주의 이데올로기입니다. 마찬가지로 그, 그들이 결국은 시작한 이 혁명의 핵심은 바로 본인은 용이 되고 본인을 따르는 개딸이나 양아는 가분개로 만드는 거거든. 민주당을 지지하는 모든 사람들 다 가분개로 만드는 거야. 다 뭐 집도 없고 못 살고 임대 아파트 살게 만드는 거죠. 예. 본인들은 다 강남에 살면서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예. 근데 이 사람들이 뭘 가지고 그러면 이 가분개들을 이게 현혹시켜야 되느냐. 가분개들이 제일 좋아하는 떡밥이 뭐냐면 바로 일본이에요, 일본. 왜? 이해하기가 쉽거든. 어? 이해하기가 쉽고 또 뭐 하기가 쉬워? 아, 이거 뭐 잔인한 거 얘기하기도 되게 쉽고, 아, 일본 경찰이 뭐 사람을 잡아서 어떻게 했다더라. 어? 일본 경찰이 뭐, 어, 처녀를 잡아서 어떻게 했다더라. 어? 뭐 이런 얘기할 때 제일 머릿속에 연상이 빠르잖아. 이 무식한 놈들한테 제일 빠르게 설득시키는 가장 큰 방법이 뭐야? 이 일본 애들이 뭔 만행을 저질렀다, 일본 옛날에 뭘 했다, 이런 거 제일 많이 얘기하는 사람들이 누구야? 이게 민주당이에요. 응? 대표적인 게 명성황후 가지고 이제 그런 장, 얘기를 한 거죠. 물론 그게 이제 <clears throat> 어느 정도 사실인지 아닌지 저도 모르겠어요. 근데 뭐 명성황후를 능욕을 했다는 둥, 뭐, 어, 이런 식으로 이제 해가지고 결국 불을 태웠다는 둥, 그걸 얼마나 부각을 시켰어요. 그리고 솔직히 얘기하면 문재인 정부 이전부터 명성황후 가지고 얼마나 그걸 가지고 뮤지컬을 만들며, 어? 명성황후가 대단한 사람, 뭐 애국자인 것처럼, 어? 그게 미화를 시켰습니까? 근데 솔직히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같이 한번 얘기 한번 해보시자고요. 우리 어렸을 때 역사 배울 때 민비가 좋게 배웠습니까? 나쁘게 배웠습니까? 솔직히. 솔직히 한번 얘기해 보시죠. 우리 역사책에서 민비는 좋은 사람이 아니었어요. 어? 역사, 우리가 저도 하도 이제 궁금해서 이제 청, 청남중학교 나왔는데 선생님한테 물어봤어요. 중학교 때부터. 민비가 그렇게 나쁜 사람인가요? 그때 선생님이 막 피를 토하는 거야. 막 개거품을 물면서 민비 때문에 나라가 망했다. 어? 그래서 그분도 상당히 그 조예가 깊은 역사, 중학교에서 역사 가르치는 분이시지만 뭐 따로 또 역사 박사 받고 막 이런 정도로 엄청 역사에 홀릭돼 계신 분인데 민비를 얘기하니까 막 눈에 막 불이 나는 거야. 민비 때문에 나라가 망한, 망한 거라고. 민씨 일가가 이 나라를 완전히 그냥 쑥대밭으로 만들고 민씨만 되면 다 벼슬을 주고, 응? 아무것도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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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 적도 없는 사람이 민씨면 다 벼슬을 줬던 시대가 바로 어? 구한말이었다는 거야. 어? 그거를 즐겼던 게 고종이었다는 거야. 근데 우리는 지금 막 뮤지컬이라든지 영화 보면은 세상에 없는 애국자가 고종이고 세상에 없는 애국자가 명성황후고, 어? 또 명성황후 가지고 무슨 로맨스까지 만들고 조승우 나오는, 어?
뭐 이미연도만 나오고 그랬잖아요. 뭐 내가 조선의 국문에 뭐네 그러면서. 응? 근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그렇게 역사에서 정확하게 배웠던 것까지 완전히 왜곡시켜가면서, 어? 일본의 그 만행 이걸 막 부각시키고, 어? 우리 막 국모까지 막 어? 능욕하고 막 뭐 죽이고 이랬던 거 가지고 그렇게 얘기하고, 어? 또 일본 가지고 뭐 계속 어, 식민지 시대 때 뭐 수탈 받았네 뭐네 부터 시작해서 그 얘기를 안 하면 얘네들이 왜 안 되느냐? 그걸 하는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그렇게 해야 가분계들이 어 민주당이 정통이구나. 음, 우리를 지켜주는 것은 민주당이네. 어, 그래, 우리가 몰랐던 것이 이런 거였구나. 어우, 명성황후가 이렇게 죽었어? 저 천인국날 놈들, 어? 왕비를 저렇게 해? 나쁜 새끼들? 어? 뭐, 부터 시작해서 뭐 유관순을 어떻게 했다는 둥, 뭐, 말도 안 되는 진짜, 진짜 무슨 엽기적인 얘기 있잖아요. 그런 거. 그런 거 막 얘기하는 거 다 민주당이잖아요. 뭐, 어떻게 뭐, 교, 성무소에서 어떻게 주겠다는 둥. 근데 제가 진짜, 제가 우리 할머니한테 들은 얘기인데, 우리 할머니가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일본 사람들만큼 깨끗하고 일본 사람들만큼 약속 잘 지키는 사람 없다. 응? 근데 그 얘기를 하는데 눈치 보면서 하시더라고. 왜? 다른 사람들이 그거 가지고 욕할까 봐. 그러니까 정신 똑바로 박힌 분들은요, 일제시대 때 욕 안 해. 솔직히 얘기하면. 일제시대 때 욕하시는 분들, 우리 외할머니도요, 일제시대 욕 안 해요. 우리 할머니 일제시대, 일제시대를 미화하진 않았는데, 일본 사람들 칭찬하더라고. 근데 제일 싫었던 게 인민군이었대. 일본 사람들 보면은 뭐라도 불이 한 대박이라도 생기는데, 인민군들이 오면 남는 게 없대요. 남는 게. 다 막 수탈해가고 여자들 건드리고 막, 어? 진짜 인민군들이 그, 그 행태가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일반 서민들 입장에서는 공산주의자가 더 싫은 거야. 친 일본 이런 애들보다. 우리가 근데 뭐 영화 같은 거 보면은 막, 어? 오히려 뭐 인민군들은 다 미화시키고, 뭐 요즘 막 보면 북한군들도 되게 미화시켜놨잖아. 응? 근데 일본 놈들은 거의 뭐 완전히 다 생마에다가 그냥 완전 뭐 이상한 놈들에다가 완전히 뭐 그 뭐 강간범에 다 그런 놈들만 나오잖아. 근데 솔직히 우리, 우리 할머니들한테 들었던 얘기는 반대 얘기야, 반대. 음. 제가 왜 새삼스럽게 이 말씀을 드리냐면, 일본이란 나라를 가지고 장난을 치는 거죠. 누가? 민주당이 장난을 치는 거예요. 그럼 장난의 그 결과는 그, 그 어, 떡, 떡, 떡고물은 뭐냐? 본인들의 권력을 유지하는 거야. 그럼 본인들의 권력은 뭔데? 우민화된 군중들의 지지죠. 우민화된 군중들의 지지. 그 우민화된 군중들은 뭘 가지고 가장 열광하냐? 바로 박해자입니다. 박해자. 근데 없는 박해자를 만들어야 되는 거야. 지금 박해자가 없어졌어.
이게 핵심입니다. 박정희, 전두환, 노태우 때는 박해자가 실제로 있었잖아요. 그들이. 그러니까 우리 집안에 박해자가 아닌데 그들이 만들어낼 수 있는 박해자가 있었잖아. 그러니까 권력이 유지가 되죠. 어. 권력을 아니라도 본인들의 어떤 그 존재의 의미가 유지가 되잖아. 근데 지금은 본인들의 권력을 잡았어. 그러면 이제 옛날 뭐 전두환, 노태우는 욕, 욕하는 거 가지고는 이제 문화계로 끝나는 거고, 실제로 본인들이 권력을 잡았으니까 이제 이거 가지고는 성에 안 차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과거에 이제 악마들을 끄집어내야 되는 거지. 과거의 악마, 지금 악마들은 우리가 다 죽였으니까, 자기들이 이제 권력을 잡았으니까, 어? 문재인이하고 이럴 때마다 디제이, 노무현 때 다 권력을 잡았으니까 더 이상 이제 이 얘기하는 의미가 없는 거잖아. 자기들이 권력자인데 무슨 얘기를 해. 근데 이 사람들이 권력을 잡으니까 권력을 유지하려면 누군가를 또 비판을 하고 누굴 또 나쁜 놈을 만들어야지 자기들의 권력이 유지되는 그런 시스템을 가진 게 민주당이잖아요. 본인들은 창의적인 얘기 안 하잖아. 미래 얘기 안 하잖아. 왜? 뭘 만들어야 되니까, 힘드니까, 귀찮으니까. 결국은 뭘 해야 돼? 또 옛날 거 비판해서 싸잡아 비판하고 또 이러려면 악마를 하나 만들어야 되는데 그 악마를 어디서 만들어? 결국은 몇십 년 전에 있었던 그걸 만들어야 되고 또 그게 안 되면 전두환 노태우까지 만들어야 되고, 그래서 그게 문화계가 필요했던 거야. 좌파가 권력을 잡기 위해서 가장 어? 부역을 해준 게 바로 문화계입니다. 그 문화계가 두 가지를 만들어준 거죠. 하나, 가장 근래의 악마, 누구? 전두환. 그리고 그 다음에 악마, 누구? 일본. 이 두 가지를 계속 얘기하는데 이제 전두환 얘기는 이제 좀 식상한 거지. 왜? 이제 자꾸 사람들이 이제, 이제 계몽이 돼가는 거야. 응? 계몽이 돼가는 거고, 전두환 때, 때 때문에 우리가 경제발전 됐잖아. 이 얘기가 자꾸 나오니까 이제 그 얘기를 안 하려고 그러는 거지. 왜? 실제로 그 과실을 따먹고 있으니까. 우리나라가 좀 선진국이 됐으니까. 우리나라가 선진국이 안 됐으면 지금도 얘기할 놈들이에요. 어, 지금도 계속 전두환 얘기하고 박정희 얘기했을 놈들이야. 근데 우리가 지금 막 이제 잘 살고 이러니까 얘기를 안 하는 거지. 그럼 이 잘 살게 되고 선진국 같은 대한민국에서 마지막 악마로 그 역할을 해줘야 될 게 뭐다? 일본, 일본이고 일본군이고 봉오동 전투네 뭐네, 어? 그런 거 만들어가지고 계속 일본 뭐 군인들이 뭐 사람들 막 못 살게 굴고 죽이고, 어, 뭐 이런 거 막 계속 이제 만들어내는 거야. 그래야지 자기들이 또 권력을 가지게 되니까. 왜? 그런 것들을 이야기해 줄 정당은 민주당밖에 없다. 이 얘기를 계속 해주는 거지. 저 악마 같은 일본에 대해서 우리가 아직도 어? 바른 소리를 할 수 있는 정당은 민주당밖에 없다. 이렇게 함으로써 가분계들한테 또 어떻게? 예, 어, 지지를 끌어모으려고 하는 행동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봤을 때 그들한테는 미래에 대한 담론은 없어요. 왜? 미래에 대한 담론을 하기에는 본인들이 너무 안 똑똑해. 너무 가진, 어, 아는 게 너무 없어. 그러면 이 사람들이 아는 게 없는데 본인들의 권력을 유지하기 싶어서 결국은 하나의 악마를 만들어내고 그 악마한테, 악마에게 너희들이 한을 풀어주겠다는 얘기 프레임을 벌이면 얘네들은 권력을 유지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조국 같은 애들이 어? 실력 없어서 자, 사법고시도 못 붙고, 어? 그리고 어떤 뭐 교수 자질도 없는 놈이 교수한다면서 인문, 어? 머리 그냥 희끗희끗 해가지고, 응? 그거 하는데 그거 가지고는 안 되니까 결국은 뭐 하나 잡은 게 뭐다? 반미인 겁니다. 반미. 마치 자기가 반미의 투사인 것처럼. 그렇게 만들어낸 게 바로 민주당의 프레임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일본이 욕하는 거, 이거는 솔직히 일본이 제가 좋아서 그러는 게 아니라 일본은 기본적으로 일본 그대로 그냥 놔두면 돼. 일본도 힘들어. 솔직히 지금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일본도 지금 힘들어. 그리고 일본도 그 시대의 일본은 일본 국민도 힘들었던 일본이야. 일본 국민도 군국주의에 시달리고 어, 천황한테 시달리고 많은 희생양이 됐던 일본이고 한국만 힘들었던 시대가 아니야. 일본도 그 일본 구, 구, 군인들한테 많이 몹쓸 짓 당하고 일본 서민들도 그 관동 군인이 뭐니 이 새끼들한테 많이 몹쓸 당했던 시대야. 마치 우리 옛날 뭐 군사 독재 시대랑 비슷한 거예요. 그런 시대이기 때문에 일본은 그냥 놔두자고. 그리고 그 일본을 가지고 그렇게 자기들의 권력을 유지하려고 하는 그 민주당을 정말 다시 한번 경계해야 된다. 이 말씀 드리려고 영상 올렸습니다.